전남 진도에서 아기 때부터 키워준 양어머니를 15세 중학생이 살해했다. 오늘은 충격적인 사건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15세 중학생이 자신을 아기 때부터 키워준 양어머니를 살해한 사건이 국민참여재판으로 진행됐습니다. 지난 1월 29일 오후 6시 30분 전남 진도군 임해면의 한 자택에서 김모 15군이 양어머니 A씨 64세를 폭행하고 목을 졸라 살해한 혐의로 재판에 섰습니다. 김 군과 A씨는 평소 외출 문제와 생활 태도를 두고 갈등을 겪어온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A씨는 김 군이 생후 3개월일 때 집 근처에 버려진 그를 데려와 친자식처럼 키웠습니다. 하지만 사건 당일 A씨가 형들은 게으르지 않은데 너는 왜 그러느냐며 두 차례 폭행하자 김 군은 격분해 범행을 저질렀습니다. 김 군은 폭행에 맞서 주먹으로 대응했고 결국 목을 졸라 살해까지 이어졌습니다. 김 군 측 변호인은 혐의는 인정하면서도 김 군이 평소 양어머니를 돌보며 지병을 간병했고 A씨가 술에 취해 폭언과 폭행을 반복했다며 선처를 호소했습니다. 또 김 군은 초등학생 때 자신이 친자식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되며 열악한 환경 속에서 성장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재판부에 제출한 반성문에서 김 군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을 제 손으로 잃었습니다라며 깊이 반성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번 사건은 청소년 범죄와 양육자와의 관계, 정신적 충격이 얽힌 안타까운 사례입니다. 국민참여재판을 통해 일반 국민이 형량과 책임 정도를 판단하게 될 예정입니다.